경기 파주 운정 신도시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가 들어섭니다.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계획돼 있고 46%의 높은 조경률을 적용하는 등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췄습니다. 전형섭 기자가 전합니다.
경기 파주 운정신도시에 새롭게 들어서는 아파트의 견본주택 현장. 지상 최고 25층으로 들어서는 이 단지는 총 522가구 규모로 조성됩니다. 사전 청약 물량을 제외한 292가구를 이번에 분양합니다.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3.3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는 1,390만 원 수준입니다.
후분양 단지로 24년 12월 빠른 입주가 가능하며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-A 운정역이 인접하여 편리하고 빠른 광역교통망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문화공원이 가깝고 단지 내에는 생태연못 등 다양한 조경시설이 마련됩니다. 단지 옆 초등학교 예정 부지에는 운정 7초가 들어설 예정이며 2025년 3월 개교가 계획돼 있습니다. 단지 내 세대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구성됩니다. 거실과 주방이 마주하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를 적용해 채광과 통풍성을 높였습니다. 주방 옆으로는 팬트리 공간을 마련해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. 최근 분양한 GTX-A 노선과 가까운 단지들의 청약 경쟁률이 평균 108대 1, 371대 1을 기록하는 등 운정신도시 내 분양시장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
그 역과 가까운 쪽에 있는 단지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은 경쟁률로 기록하면서 분양이 일찌감치 완판이 됐고요. 역과 좀 거리가 있는 곳들은 상대적으로 좀 낮은 경쟁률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또 수개월 내에 다 완판이 되는 이런 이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
파주 운정신도시 분양시장 열기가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.